안녕하세요. 다다플라워입니다. 처음으로 유튜브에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초보라 미숙한 점도 많지만 예쁜 꽃 함께 보시며 앞으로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식물들은 아직은 추운 날씨에도 봄을 재촉하게 만드는 구근식물들과 클레마티스입니다. 첫 번째로 발칸 바람꽃이라고도 불리우는 아네모네 블란다 삼 종입니다. 다년생 구근식물로 미나리아 제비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내한성이 좋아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 햇빛과 통풍이 좋은 곳에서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품종이기는 하지만 색상에 따라 세력이 다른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아네모네 블란다의 경우가 그러합니다. 보라색의 세력이 가장 좋으며 꽃도 많이 달립니다. 분홍색인 핑크스타는 몇 년 전만 해도 쉽게 볼 수 없었는데요. 아직까지도 다른 색에 비해 몸값이 나가는 편이나 꽃을 보시면 바로 수긍하시게 될 거예요. 현재 꽃을 먼저 올리고 있으며 꽃이 올라온 후에 잎사귀가 올라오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겹 아네모네입니다. 올해 유독 예쁘고 건강한 모습으로 출하되었습니다. 빨간색의 경우 다른 색과는 달리 하얀색으로 올라온 후에 점점 붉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아네모네는 겨울 동안 자라기 때문에 직사광선을 좋아합니다. 구근으로 심으셨을 경우에는 잎이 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빛을 많이 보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네모네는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좋아하는데요. 원예 상토에 그대로 심으셔도 되고 원예용 상토에 약간의 마사토를 섞어서 쓰셔도 좋습니다. 물은 겉흙이 마르면 그때 주시면 됩니다. 아네모네 잎이 지는 여름철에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주시고 건조하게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네모네는 구근 번식과 씨앗 번식이 가능합니다. 각각의 색상마다 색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어 한 가지 색으로 풍성히 심으셔도 여러 색을 섞어서 심으셔도 다양한 매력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올라온 꽃대 외에도 밑에서 새, 계속해서 새로운 꽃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네모네 홑꽃입니다. 현재 네 가지에서 다섯 가지의 색상으로 출하되고 있으며 색상은 랜덤 발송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실 경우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맞춰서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화려한 색감과 풍성한 꽃잎으로 눈을 사로잡는 라넌큘러스입니다. 괴근을 가진 수kun초로 초식구근입니다. 노지에서는 월동이 불가하므로 꽃이 진 후 뿌리를 캐서 보관하다가 가을에 화분에 심어 실내 월동시키셔야 합니다. 과습을 싫어하기 때문에 흙이 마른 듯 할 때 물을 주되 식물에 닿지 않게 흙 쪽에만 주어 무름을 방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면 관수를 하시면 꽃이 상하지 않고 더욱 오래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노랑 바람꽃입니다. 너도 바람꽃 속 여러 해살이 구근으로 전국 노지 월동이 가능합니다. 꽃이 진 후 괴경으로 번식이 가능하며 초봄 꽃대를 올린 후 잎사귀가 나옵니다. 다음으로는 치오노독사 또는 유통명으로 월광화입니다. 여러 해살이 식물로 추식구근입니다. 영하 이십오 도까지 월동이 가능하니 전국 어디서든 쉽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의 구근식물은 구근 높이의 두세 배 깊이로 심지만 치오노독사는 한 배 또는 일 점 오 배 정도의 깊이로 낮게 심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각 구근마다 꽃대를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춥게 키우시는 것이 웃자라지 않고 잎사귀도 단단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포도송이 같은 꽃을 피우는 무스카리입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밝은 곳이 좋습니다. 무스카리 구근 수확은 물을 줘도 잎이 시들해지면서 누렇게 변할 때, 그때부터는 물을 주시는 텀을 늘리고 말리시다가 잎이 완전히 마르면 캐서 선선한 곳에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대략 늦여름쯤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쉴라입니다. 해가 잘 비추는 곳 또는 반양지에서도 가능합니다. 쉴라 또한 전국 노지 월동이 가능하며 나무 밑에 모아 심거나 다른 구근 식물 등과 함께 그룹으로 키우시는 것이 수월합니다. 쉴라 같은 구근은 추위를 겪어야 꽃을 피우기 때문에 겨울엔 서늘한 곳에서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릇 종류는 새순이 올라올 때 꽃대가 함께 올라옵니다. 다음으로는 꽃도 예쁘고 향도 좋은 겹 히야신스입니다. 일반 히야신스와 키우는 방법은 같으나 화려함을 더한 더블 시리즈입니다. 양지 또는 반양지에서 키우시는 것이 좋으며 최저 온도는 오 도로 노지 월동은 불가합니다. 다른 구근식물들이 그러하듯 약간 서늘한 곳에서 두시는 것이 개화 기간을 길게 합니다. 다음으로는 샛노란 꽃잎들이 겹겹이 화려한 겹수선화 때때 부클레이입니다. 수선화 종류는 화단에 심으실 경우 방임을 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손쉽게 키우실 수 있는 품종입니다. 직사광선보다는 반광의 서늘한 곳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향기가 너무나도 좋아 향수선화라고 불리우는 브리달 크라운입니다. 두세 송이 개화만으로도 기분을 한껏 up 시켜줄 수 있는 기특한 아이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름도 꽃만큼 귀여운 스윗 알리숨입니다. 향이 매우 뛰어난 스윗 알리숨은 방그늘이나 베란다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약간 건조하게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보라색과 흰색 두 가지 색상 한 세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큰 꽃이 화려한 클레마티스 아홉 종류입니다. 클레마티스는 전국 노지 월동이 가능하며 환경과 생육 상태에 따라 봄부터 가을까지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과 거름을 좋아하므로 너무 건조하지 않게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를 좋아하는 식물이지만 잎이 탈 수 있어 방광에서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꽃을 보신 후 가을에 잎을 떨구면 미관상으로 가지를 자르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나 자르지 않고 키우시는 것이 세력을 키우는 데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일 번 유한입니다. 처음엔 진한 분홍색으로 개화를 하지만 개화 기간이 흐를수록 화경은 조금 더 커지고 색상은 연해집니다. 이 번 테클라입니다. 형광빛 자주색으로 깔끔하고 단아하며 화려합니다. 삼 번 필리그리입니다. 연한 연보라색 또는 연한 하늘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빌드룡입니다. 동글동글 귀여운 꽃잎 모습을 하고 있지만 색상은 굉장히 화려한 편입니다. 오 번 코리네입니다. 현재 개화 초기로 분홍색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개화가 진행될수록 가운데 분홍색이 점점 짙어집니다.
육 번 이름도 귀여운 키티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하얀 꽃잎 가운데에 노란색 형광펜으로 그어놓은 듯한 선이 매우 귀엽습니다. 칠 번 꽃잎만큼이나 우아한 이름을 가진 지젤입니다. 팔 번 올림피아. 지금도 예쁘지만 여름에 피었을 때 더욱 매력을 발휘하는 올림피아입니다. 마지막으로 구 번 웨스터 플라테입니다. 웨스터 플라테는 처음에 개화했을 때의 꽃 모양과 그리고 나중에 꽃 모양이 매우 다르며 색상도 변해서 두 가지의 꽃을 동시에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 꽃입니다. 부족했던 첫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엔 조금 더 화려해지는 봄꽃들로 만나 뵙겠습니다.